항암치료 후 일상생활 관련 가장 자주 묻는 질문 Top 20. 운동해도 되나요? 체력 되는 만큼 걷기, 스트레칭 등은 좋아요. 운동하면 암이 퍼지진 않나요? 아니에요. 오히려 회복에 도움됩니다. 외출해도 되나요? 면역력 회복 시 가능하나 감염 위험에 주의하세요. 운전은 언제부터 가능하나요? 수술이나 항암 직후 며칠은 쉬고 어지럼증이 없으면 가능합니다. 요리해도 되나요? 위생관리 잘하면 괜찮습니다. 반찬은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싱겁게 위생적이고 부드러운 음식 위주가 좋습니다. 과일도 제한해야 하나요? 생과일은 잘 씻어 드시고 면역 저하 땐 주의하세요. 생고기나 회는 먹어도 되나요? 치료 중에는 피하세요. 감염 위험이 커요. 술은 안 되나요? 간의 부담점으로 치료 중엔 금지입니다. 커피는 마셔도 되나요? 하루 한 잔 정도는 괜찮아요. 왜냐 심장 상태에 따라 조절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